익숙해지고 나면 괜찮은데.
心臓の声が聞こえるよ. 아, 저다!
전구맵에 전구라니 극혐.
Holy shit! Holy shit! Holy shit! Holy shit!
심장 소리도 들리고. 오호?
어, 씨. 오줌 싸겠네, 진짜.
아니, 깨악거리는 사람 많은데 왜 나한테만 와?
난 쬐거든.
오호? 오호, 오호. 아, 개새끼야!
루인도 있어, 씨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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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인마 온다, 살인마 온다고. 살인마 온다고. 우리, 아이씨.
<laughs> 이 판은 망했어요.
너 때문이거든.
아니거든. 이미 망한 판이었거든. 변전이라고.
아니, 근데 내가 이만큼 하는 동안 아무도 뭘 아무것도 안 하네.
루인 때문에 방금 깼잖아.
너무 늦게 깼어.
찾기 어려우니까.
내가 버티는
루인이 씨발 눈에 비면은 어? 우리가 살인마지 씨발. 생존자요?
시간이 얼만데?
혁명이 형 왔다. 이 판하고 배그하러 가자.
뭐 그러던가.
아, 근데 닥터맵에 다, 아, 씨발, 닥터맵에 닥터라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오?
좀 족같아.
많이 족같아졌어, 갑자기 게임이. <laughs> 닥터만 아니어도 여긴 넘어다닐 때가 많아갖고 괜찮거든? 근데 닥터라서 망했어.
어우.
비명소리가 찰지구만.
가운데 걸 수리해야 되는데 닥터면.
근데 닥터가 거기를 계속 지키고 있잖아.
그러니까 그게 뭐지? 모여있는 발전기 중 하나라는 소리인데 그게. 안되겠다. 중앙으로 가겠다. 누구 쫓고 있을 때 빨리 가봐야지. 오야. 나 지금 도서관 쪽에 발전기 수리하고 있다.
나 지금 두 개째 발전기 찾았어. 아, 근데 너무 외곽만 도는데?
그러니까 너무 외곽이야. 그러니까 좀 안쪽에 거 수리해야 돼.
일단 해놓고 보자.
그 50%쯤 채워져 있는 거면 그거 내가 하던 거다.
해놓고 보면 돼. 오케이. 결국 2층에서 숨을 거두셨군.
2층? 너무 멀어가지고 안 보여.
걸었다.
저쪽이구나. 쟤 캠핑은 잘 안 하거든?
나 센터 거 돌리는 중. 그냥 빨리 와서 이거 같이 하자. 중앙 거.
아니, 나 심장 소리 들려.
중앙에 왔는데. 저 한 명이 발전기 소리 안 하고 이상한 데 돌아다녀.
여기는 내가 보이는 장소인데, 바로. 간다.
니가 돌아가고 있는 거냐? 나 계속 발전기 돌리고 있거든?
어. 계속 여기 왔다 갔다 하네.
어이씨, 깜짝이야. 발전기가 이제 빨리 돌아가니까
아이고, 늦었다.
저거 캠핑이었어. 발전기가 빨리 돌아가니까 제 입장에서는 한 명이라도 킬하려고 저거 한 거야. 저 새끼 왜 자꾸 내 근처에 왔다 갔다 그래?
방금 저 새끼 걸려있던 갈고리에 저거 있었거든? 발전기?
수리된 거?
수리하고 있던 거. 근데 발로 차놨어. 오버차지 같은데. 맞네, 오버차지네.
발전기 그거 하고 있다. 순회하고 있다. 전기 쏘는 소리 들리는데?
이 새끼 나 근처에서 나 찾고 있어. 내가 방금 발전기 그 오버차지 터뜨렸거든.
나도 좀 전에 터뜨렸는데. 봤다, 봤다, 봤다.
형 걸렸으면 바로 말해줘.
오진 않는다. 발전기 오겠네. 발전기가 3개여가지고 얘 그냥 발전기만 계속 찾아다니네. 그 순회 안에.
오버차지 안 터트리면서 수리해야지 뭐. 별 수 있나. 이거 양옆으로 계속 발전기 수리하면 되거든 결국? 오래 걸리긴 하는데.
여기 있다. 한 명 걸린다.
일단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모여서 수리하는 것보단 따로따로 하고 있자고.
한 명 쫓아간다.
여긴 조용해. 심장 소리 들리면 얘기해줘.
나 걸렸어.
그러면 그리 멀리 안 쫓네.
아니야, 내가 앉아있다 걸렸거든.
아, 나한테 왔는데? 이쪽이 심장 소리 들려.
내가 거기 뚫고 돌고 있으니까.
아, 그래? 아닌데? 발전기 부수고 간다.
이 새끼 나 놓쳤다, 놓쳤다, 놓쳤다.
아니야, 버린 거야 저건.
아닌데? 나 따라오는데 계속?
나 이쪽에 와서 발전기 발로 차고 갔어. 버린 거야 그건. 발전기를 지켜야 되니까.
나 바로 옆에 지나갔는데? 에이, 씨발, 걸렸네. 수리해. <clears throat>
거의 다 해간다. 아니 이 새끼는 대체.
글로 간다. 아니야, 쟤 반대편에서 수리하다 본 거야.
아니다, 한 명 왔어.
나. 나만 살리면 돼.
쟤는 왜 일로 와? 아이씨.
아, 씨발, 빨리 살. 아, 병신 새끼. 뭐하냐, 안 살리고.
안 살려?
어. 그냥 가는데, 도망?
왜?
진짜 환장하겠네, 씨발. 아,
차 안 맞지롱.
문 여는 것도 아니고, 살리는 것도 아니고, 개구멍 찾았나 본데?
왜? 아, 이 미친. 아, 저 새끼 뭐하는 짓이래?
아, 그냥 죽을 거야. 짜증나는데.
아,
아니야, 저 새끼를 위해서 끝까지 살아남다, 내가.
불안한 존재 때문에 칼찌도 존나 좋네 진짜. 아, 저 새끼 아까부터 계속 뛰어다니기만 하고 뭐 하는지 알 수가 없어. 발전기도 제대로 수리 안 하고.
아! 씨발, 살릴 건 빨리 살리지, 진짜, 씨발. 아.
야, 이 새끼 손만 잠깐 대다 가네. 야, 이 새끼 그건가 보다. 그 앞잡이. 그 친구랑 같이 큐 돌려가지고. 맞네. 이 새끼 뛰어오고 하는 거 보면 이 새끼 앞잡이야 이거. 아, 그냥 죽여 그냥 씨발. 아, 나 저 새끼 앞잡이야 저거. 아, 나 저 새끼 어디서 배운 거 있어갖고 나 지랄하지 마. 저 앞잡이 새끼.
아닌데?
아니야, 저거 막는 척 하는 거야 저거. 왜냐면 저 새끼가 나타날 때마다 닥터가 나타났어.
맞네, 맞네. 친구 맞네. 어, 친구 맞아, 친구 맞아.
친구 맞아. 저 새끼가 나타날 때마다 닥터가 계속 나타났어.
음.
봐.
어,
봐.
별 지랄을 다 하네, 아주 그냥.
영상 찍고 있다. 이거 올려야지 뭐. 이상하다 했어. 제가 이상하게 나타날 때마다 계속 그거 하더라고.
그래, 어쩐지 계속 내 주변에서 수리 안 하고 돌아다니더라고.
그리고 지금 판자 보이는 거 다 내려가 있잖아.
음.
문 열고 이제 점수자까지 하네 이제. 개구네 개구. 이쪽 문도 열으라고 저렇게 하네. 그러니까 위치를 보여주려고 저런 거구만. 그리고 너 즉처당했네?
또 뭐 하려고?